친환경 유기농을 추구하는 진안고원농산입니다. 당뇨병 예방과 다이어트 식품 및 혈관질환 예방에도 좋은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자색 돼지감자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발 400m 고원에 위치한 진안군 능길마을에는 봄이 늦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제 화사한 꽃들과 함께 봄이 가득 찼네요. 녹색으로 물드는 들판들, 생명으로 가득 찬 대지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진안고원 농산은 모든 작물을 100% 유기농으로 재배하는 친환경 농산업체입니다. 4월 9일 오늘 당뇨와 다이어트에 좋아 많은 사람들이 찾는 자색 돼지감자를 수확하고 있어요. 35년차 농부이자 진안고원농산 박천창 대표가 직접 20년 MR을 운전하며 수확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확하는 자색 돼지감자는 다른 농작물과 마찬가지로 화학농약과 화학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35년간 친환경 농업을 지속해 온 진안고원농산. 진안고원농산은 자연과 함께 숨쉬며 미래 농업과 더욱 건강한 먹거리 생산에 노력하고 있어요. 자색 돼지감자는 건강을 중시하는 중장년층에게 인기가 높은 작물입니다. 당뇨병 예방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혈관질환 예방에 좋아 꾸준하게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수확 작업이 드디어 마무리되고 있어요. 수확한 돼지감자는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보관됩니다. 농장에서 250m 떨어진 진안고원농산 가공공장으로 이동하여 수확한 자색 돼지감자를 저온 저장고에 보관할 거예요. 자, 함께 가볼까요? 여기가 진안고원농산 가공공장 내 저온 저장고 앞이에요. 수확 작업부터 저온 저장고 입고까지 박천창 대표가 직접 다 하네요. 수고가 많아요.
재배부터 수확 그리고 저온 저장고 입고까지 그 어려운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해발 400m 청정, 자연의 선물이 만나 탄생한 자색 돼지감자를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진안고원농산 가공공장입니다. 자색 돼지감자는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생 자색 돼지감자는 볶음 요리로 드실 수 있고 꿀 등을 넣어 즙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이외에도 돼지감자 깍두기와 장아찌로 드시고 돼지감자를 말려서 차로도 많이 드십니다. 유기농 자색 돼지감자 구입 문의는 진안고원농산 전화 또는 아래 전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